어다냥. 아, 뭔데 뭔데? 아! 바, 바퀴벌레잖아.
저는 바퀴벌레가 아니에요. <laughs>
그, 그럼 뭔데?
저는 <laughs> 그 애기예요, 애기. <laughs> 갑오징어 잘 잡아올게요. <laughs>
쓱, 그래, 일단 쪼사랑 회식 가야 되니까 챙겨가야겠다. 쪼사, 우리 회식이야. 맛있게 먹어.
맛있게 드세요.
쪼사, 맛있게 먹었어?
딴 거 먹자.
왜, 꽃게 맛있잖아.
아이, 질려 죽겠네.
그러면 고기 먹으러 가자, 고기. 회식하러 다시 가자.
어?
부르릉. 저는 지금 루피호에 와 있습니다. 비가 와서 도착하자마자 후다다닥 뒤쪽으로 왔어요. 오는데 비가 살벌하게 오더라고요. 우비를 진짜 겹겹이 입어도 옷이 다 젖더라고요. 채비 준비해볼게요. 오늘은 오물이라서 좀 물이 별로 엄청 빠르진 않은 날이라 꽁돌을 십 호, 십이 호, 십사 호로 사용해볼 거고요. 혹시나 갑오징어 포인트 갈까 해서 이십 호까지 챙겨왔어요. 선실 들어왔습니다. 아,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이동하는 동안 여기서 좀 쉴게요. 쪼사는 너덜너덜해졌구먼.
집에 가고 싶어, 진짜.
쪼사 잘 자. 오늘 제가 신박한 걸 가져왔습니다. 대박이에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바로바로 악바리 애기인데요. 일반 클리어 고추장 같지만 쪼로론 다리가 달려있습니다. 미쳤죠? 심지어 다리도 엄청 잘 만들어졌어요. 그런 식으로 평범한 노랑 핑크 같지만 쪼로론 다리가 달려있고요. 얘도 평범한 전갱이 같지만 쪼로론 갑자기 갯강구가 됩니다. 이 갯강구 같은 애랑 핑크 노랑이랑 한번 써볼게요. 아래 직결 쪽에는 핑크 노랑 달았고요. 와, 장난 아니죠. 그리고 가지줄 하나 더 달 거예요. 가지줄 쪽에는 갯강구 같이 생긴 에이제이 전갱이 달아볼게요. 에이제이가 전갱이라는 뜻입니다. 첫 포인트 가볍게 몸풀기 해보겠습니다. 아, 땅! 어, 오늘의 첫 수 과연 어디에부터 올라올까? 과연 과연 과연? 오, 나의 갯강구 같은 애. <laughs> 이 갯강구 같은 애기에 쭈꾸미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장난 아니네. 아, 들어가고요. 아, 저 처음에 이 애기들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딱 그 새우에기는 새우에기 가격이랑 그 모양 때문에 안 쓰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근데 그냥 일반적인 작은 에기에다가 막 알리 같은 데서 다리 사가지고 본드로 붙여서 꼬리에 연결해서 쓰는 분들 있단 말이에요. 제 주변에도 이장님이라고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진짜 획기적인 것 같아요. 딱 그냥 조그만한 애기인데 다리가 막 달려있어. 오늘이 원래 갑오징어랑 쭈꾸미 중에 갑오징어를 좀 메인으로 하려다가 기상이 안 좋아서 쭈꾸미 전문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쭈꾸미가 또 바로바로 올라오고 있어요. 오, 이번에는 직결 쪽에 붙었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나올채비 B고요. 지금 가지줄은 이십으로 좀 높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단차는 사십 정도 줬는데 오늘 물이 빠른 날이라 단차를 사십에 가지줄 이십 정도 줬고, 좀 물이 느려지거나 물이 좀 죽으면 얘네를 좀 줄여주셔도 좋습니다. 일단 이대로 할게요. 네, 사용하고 있는 장비는 샤이문 티에스 구 대 일 로드고요. 오늘 물도 좀 빠르고 뽕돌도 무겁게 쓰는 날이라 팔 대 이보다는 구 대 일이 편할 것 같아서 구 대 일 챙겨왔습니다. 릴은 스틸의 피지, 핸들은 타켄 핸들 더블 백이십일짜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필드에 와보니까 진짜 가지줄 채비를 많이 써요. 그게 약간 트렌드가 바뀌어가지고 선장님들도 배를 바람에 많이 태우는 편이라고 하고 쭈꾸미 마리수가 늘어서 가지줄을 많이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끔 가다가 갑오징어도 올라와가지고 완전 이득입니다. 이득. 계속 던져볼게요. 제가 올 시즌 들어와서 계속 고추장이나 수박 같은 평범한 컬러를 쓰다가 오늘은 조금 다른 컬러를 써보기로 했습니다. 물론 여기 악바리 에기에도 클리어 고추장 진짜 잘 나왔고 레이저 고추장이랑 수박 패턴 엄청 좋거든요. 그거는 해가 좀 뜨고 나서 써볼게요. 지금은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물색도 좀 희리끼리하고 해서 좀 이런 전갱이 컬러 하나랑 완전 쨍하게 눈에 잘 보이는 노랑 핑크 쓰고 있습니다. 왔땅! 왔땅!
아, 그만하라고.
오늘은 그래서 생각해온 게 있지. 다음번에 보여주겠어. 이번에도 직결 핑크 노랑에 나왔습니다. 이히히. 아이고. 이게 또 악바리 애기잖아요, 이름이. 그래서 악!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악! <laughs> 올라와라! 오, 힘 좀 쓰는데. 대물쭈꾸미예요. 와, 쭈꾸미 많이 컸다. 어? 조조사 훈련병! <laughs> 야, 뽕돌까지 화려하다. 옆에 쪼사 뽕돌 빌려 써야겠다. 선장님께서 뽕돌 십이 호로 줄이라고 하셔서 십이 호로 바꿔줄게요. 깔맞춤이야, 깔맞춤.
아, 땅! 악! 오, 갑오징어 <laughs> 너무 작다. 욕망 갯강구 한 스푼에 갑오징어가 올라왔습니다. 바로 보내주고요. 더 완벽한 갯강구로 변신하고 있어요. 잊으면 안 돼요. 저게 갯강구가 아니라 에이제이입니다. 전갱이. 포인트 이동하는 동안에 장비 세팅 하나 더 하고 있어요. 저는 계속 이렇게 두 가지 세트로 쓸 거고요. 쪼사는 다른 거에 도전한대요. 갑오징어 사이즈가 좀 작고 쭈꾸미가 많은 포인트라서 갑오징어보다는 쭈꾸미를 타겟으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뽕돌 단차 오로 줄였고요. 가지줄은 삼십 정도 줬습니다. 가지줄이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서 바닥에 떨어져서 바닥에서 갯강구처럼 이렇게 돌아다니게 만들 거예요. 장비는 샤인문 티에스 팔 대 이로 바꿔보겠습니다. 수심이 얕아요. 그래서 구 대 일 쓰다가 팔 대 이로 갈아탔습니다. 아! 오, 좋았어. 바로 하나 왔고요. 오, <laughs> 아니 갑오징어 작아서 안 잡으려고 그냥 뽕돌 단차 낮췄는데 또 갑오징어가 나왔습니다. 보내줄게요. 바이바이. 어, 갯강구 이 녀석 아주 갑오징어 킬러구만. 가라. 아! 빠리.
안녕하세요.
오, 와, 여기 쭈꾸미 진짜 크다.
큰 소리로 얘기해 주시고요.
어, 간다. 아! 올라와라. 오, 사이즈 좋은 애들은 직결에다가 붙고 갑오징어는 가지줄에 묶고 재밌어요. 쭈꾸미는 잡아도 잡아도 재밌어. 딱 뭘 써도. 아! 여러분, 이거 대물 같아요. 대물. 구십팔 퍼센트 대물. 오, 묵직한데. 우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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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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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도 많다. <laughs> 야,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쭈꾸미 아닌 줄 알았어요. 올라왔는데. 와, <laughs> 진짜 크다. 오, 느나, 느나, 느나. 이번에 대물, 대물 아니면 갑오징어. 와, 아니, 얘네 언제 태어난 애들이야? 으악! 어, 이거 약간 펄럭펄럭거리는 거 좀 고수 같지 않아요? 고수? 이제 비가 좀 그쳐서 물 날리는 거 줄어들면 구명조끼, 아, 이거 구명조끼래. <laughs> 갈 뻔했다. 이거 우비 벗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아주 임무를 잘 수행하고 있구만. 어? 또 갑오징어예요. 아, 갑오징어 좀 그만 올라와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바로 갔어, 바로 갔어. 이게 바늘에 완전히 이렇게 올리면서 후킹되기 전에 이 밑에서 툭 털어주면은 가끔 잘 빠지거든요. 또 던져볼게요. 오! 아! 헬다람 훈련병 가지줄에 잡은 것 같습니다. 오, 정답입니다. 지금 이 갯강구 같은 녀석에 계속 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 직결도 이 갯강구 같은 애로 바꿔줄게요. 갯강구 한 마리 추가요. 어, 제 손톱 다 부서졌어요. 쭈꾸미 낚시 많이 다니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와, 징그러 징그러. 강구 커플. 어, 어, 바닥 걸렸어요. 어, 터졌어요, 터졌어요. 안 돼, 털렸어. 갯강구 두 개. 아까 세팅해놨었던 다른 태클로 바로 내릴게요. 어, 바로 왔다. 어, 묵직하다. 와, 쌍거리인데 갑오징어도 나쁘지 않아요. 어, 쌍거리, 쌍거리. 네, 감사합니다. 아, 쌍거리예요. 근데 잠깐만, 얘는 사진용은 괜찮은데 손질하긴 좀 그래가지고 보내줄게요. 어, 갑오징어 진짜 성격 안 좋네. 쭈꾸미는 담아주고 먹물을 좀 닦아내고 와야겠어요. 갑오징어 먹물이 처음에는 잘 닦이는데 시간이 지나면 아예 안 닦이더라고요. 쪼사 벌써 한 팩 완성했어? 오, 야, 우리 철선에서 하루 종일 잡은 거. <laughs> 사람들이 댓글에 곰돌이 귀엽다고 많이 말하더라.
이케아 거.
어디서 샀냐고.
이케아.
약! 바따람! 와, 이번에도 큰데요? 이 동네는 크거나 갑오징어거나네. 오, 사이즈 좋다. 이 친구 아주 일을 잘하잖아. 어, 칭찬해줘야겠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주인님 고마워요. 쪼사, 내가 얘 칭찬해줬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먹물이 다 닦어.
왜 그래, 먹물 있어? 아, 난리 났어? <laughs> 왔땅! 아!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허, 이 녀석 오랜만에 일했구만. 너도 칭찬해주겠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주인님 간지러워요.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어씨, 어씨, 어, 너무 따가워. 장난치지 말아야겠어. 음, 애기의 자아가 있나. 어씨, 따가워. 이제 비가 완전히 그쳐서 우비 벗었어요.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드시고 하세요.
아! 일단 드시고 오랍니다. 오, 예! 쪼사, 회식 시간이야, 회식.
일 차! 일 차 회식! 우리 쪼사가 좋아하는 어묵 많은 걸로 골라줘야겠다. 요거 요거 요거. 쪼사, 내가 특별히 네가 좋아하는 어묵 많은 걸로 골랐어. 맛있게 먹어. 와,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는 떡볶이입니다. 이동하는 동안에 떡볶이, 그리고 옆을 기어다니는 갯강구. 내 작품명이야. 떡볶이 먹으면서 내려보겠습니다. 왜냐면 조금 있으면 간조 시간이래요. 그러면 그때 쭈꾸미랑 갑오징어 입질이 많이 끊길 거기 때문에 지금 많이 잡아놔야 됩니다. 아! 떡볶이 한 입 먹고 쭈꾸미 한 마리 잡고, 떡볶이 한 입 먹고 쭈꾸미 한 마리 잡고. 응! 이번에는 갑오징어다. 보내줄게요. 갑자기 얌전하네. 응. 달걀까지 먹어야 든든한 아침이 되거든요. 쭈꾸미가 계속 나와서 제대로 먹지를 못하고 있어. 아, 아, 맛있다. 계속 먹으면서 해보겠습니다. 왔다. 오, 우와, 갑오징어 사이즈 좋다. 와, 이거 갑오징어 사이즈 좋은데요. 오, 한속격하네. 바로 넣어주고 올게요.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았다고. 와, 조금 쌌는데 여기 막 이렇게 됐어요. <laughs>
지금 물이 죽었습니다. 그 바람으로 날릴 테니까 예, 줄 늘어져도 예, 잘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선장님이 줄을 안 잡고 바람으로 태울 때 이 가지줄이 좀 유리하대요. 더 자연스러운 액션이 나온다고 합니다. 뒤에서 등바람이 부니까 요 배 본체를 바람이 뒤에서 때려서 배가 이쪽으로 이렇게 밀리니까 제 줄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바닥 잘 찍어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약간 수그려서 그 로드를 밑으로 숙이고 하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콩콩콩콩 하다 보면 묵직. 아, 왔다. 아! 가지줄에 나왔습니다. 아주 잘했다. 칭찬해주고 던지고. 왔다 왔다 왔다. 쪼사가 열심히 안 하면 실제 갯강구 배 문질문질하게 한대요. 그럴 순 없지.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쥐? 쥐야, 쥐!
쥐, 쥐, 쥐.
미친!
살아있어?
아, 살아있겠냐고! 자, 다 죽었지. 에, 속이 갑자기 안 좋아. 에, 바다에 쥐가 떠내려왔어요. 아, 진짜 별걸 다 오네. 아, 그 와중에 잡았어. 아, 진짜 싫다. 아, 왜, 왜? 갑오징어야, 가서 쥐 좀 없애줘. 쥐 진짜 큰데?
저 옆에 조사님이 저 줄로
줄로 쥐 때렸어? 아!
<laughs> 바람에 날리기 시작해서 뽕돌 십사 호로 올려주겠습니다. 에기에 껴있는 거 이런 거 더러운 거 좀 떼주고. 으, 이게 뭐야? 살아있어. 아, 뭐야, 왜 움직여? 으, 떼주고, 으, 꾹꾹 눌러서 내릴게요. 으, 좋았어. 갑오징어다. 얘는 갑오징어가 아닐 수가 없다. 이카펀치 맞았거든요. <laughs> 쭈꾸미네? <laughs> 쭈꾸펀치였어. 아니, 애가 이렇게 애기를 톡 치고 이렇게 했는데 왜 쭈꾸미냐고. 갑오징어 같았다고. 쪼사가 고수인 척 갑오징어랑 합성해서 편집해주겠지? 뭐지 이거? 아, 안 돼. 이런. 아, 마지막 남은 갯강구 갔어. 쪼사는 갯강구 써보지도 못했는데 마지막 남은 갯강구를 날렸습니다. 요거 닭새우인데요. 어제 쪼사가 곱등이 같이 생겼다고 놀렸거든요. 약간 아까 전에 있던 그 전갱이랑 컬러감이 비슷하고 같은 벌레 친구니까 어마어마하게 생겼다. 이게 좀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생기지 않았어?
곱등이, 곱등이.
<laughs> 자꾸 곱등이래. 얘로 가지줄에 연결해서 한번 내려볼게요. 자, 갯강구 친구 대신 곱등이 친구 닭새우 내려보겠습니다. 왔다. 설마 곱등이 친구한테 붙었나? 오호, 진짜네. 오늘은 약간 이런 이상한 컬러가 잘 먹히네. 바꾸자마자 나왔습니다. 들어가고 얘도 칭찬해줘야겠어. 처음이니까. 아주 잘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일링이에요, 보일링. 고등어 뛰는 거래요. 아, 고등어 엄청 많네. 어, 입질, 입질, 입질. 어, 고등어 구경할 때가 아니야. 고등어들아! 내 쭈꾸미 볼래? 어, 갑오징어야 또. 아, 진짜 갑오징어 너무 많이 나오네. 아, 갑오징어가 너무 많이 잡혀요, 진짜. 와, 닭새우로 바뀌니까 계속 갑오징어가 붙어요. 신기하다. 우비 입으래요. 비가 갑자기 비구름이 오기 시작하면 엄청 쏟아지더라고요. 바로 입어야 돼요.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보이시죠? 먹물 우비. 이거 우비 입고 갑오징어를 많이 잡았거든요. 비가 또 많이 오기 시작해서 우비 입었어요. 아, 땅! 완전 쫀득, 쫀득했어요. 오, 고추장 레이저 악바리에 하나 또 잡혔습니다. 붙었다. 챙! 시간 좀 내줘. 갈 곳이 있어. 거기가 어디요?
쭈꾸럼틀. 갑오징어라서 바로 보내줄게요. 너무 작아. 근데 이거 닭새우에 갑오징어가 진짜 잘 붙는다. 와, 쪼사가 꽃게 잡았어요. 어, 완전 금지체장인데. 와, 쭈꾸미가 먹으면서 올라왔대요.
쭈꾸미가 다 먹었어.
쭈꾸미가 꽃게를 먹는다는 게 진짜 맞네. 진짜 귀엽다. 그 와중에 이거 완전 뾰족해.
진짜. 여기 어 날렵하다고.
어, 이게 곧이라서 꽃, 곧게, 곧게 하다 꽃게가 된 거래잖아. 이게 이것 때문에 이런 걸 곧이라고 한대. 알아?
진짜?
어.
진짜?
어, 진짜야. 오 분 정도 이동한대요. 물이 너무 빨라서 딴 데로 가고 있습니다. 나가보자. 아, 좀 이동해 왔어요. 이쪽도 바람이 좀 불고 있네요. 포인트 이동해 와서요. 한번 내려보니까 아까 전에 있던 데보다는 좀 물살이 약한 것 같아서 가지줄 길게 늘려놨던 거 좀 줄여줬습니다. 아, 땅! 오, 캐스팅해서 바닥 찍자마자 잡혔어요. 쭈꾸미 같아요. 뭔가 느낌이? 역시! 자, 옮겨온 포인트에서 고추장 레이저 직결에 쭈꾸미 나왔습니다. 또 던져볼게요. 쭈꾸미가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사무장님께서 반찬 차려주고 계시는데 쪼사가 제 거 반찬 크다고 핼다람 많이 먹는다고 소문나서 큰 거라고 그러더니 알고 봤더니 이게 일 인분, 이 인분이래요. 일 인분, 이 인분. 봤냐? 이 인분이라고. 점심 식사가 완성됐어요. 오, 되게 맛있겠다. 쌈도 있어요. 최고야, 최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성함이요. 예약자 성함 좀 알려주세요.
밥 먹고 오후 낚시 해보겠습니다. 가지줄에는 악바리 닭새우, 갑오징어가 반응 좋아서 계속 이거 쓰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한번 바꿔봤어요. 이런 날에 무지개 컬러가 잘 문다 그래서 무지개로 했습니다. 뽕돌 십이 호로 낮췄습니다. 왔다. 악! 오, 무지개 한 마리 올렸습니다. 들어가라. 악! 쪼사 악! <laughs> 쪼사는 핑크 옐로우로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 포인트 이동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어디서 우유가 나왔습니다. 아따! 악! 와! 갑오징어다! 어, 쪼사도 갑오징어 잡았고요. 저도 갑오징어 잡았어요. 야, 내게 더 크지. 형님이라고 불러라. 내 것도 좀 작긴 해. 그럼 일단 보내주자. 애기 한번 씻어주고.
아니, <laughs> 그 와중에 뭐가 또 준비되고 있어요. 아, 라떼인가 보다. 이건 뭐지? 딸기 라떼? 오, 진짜? 오! 이번에 가지쭈꾸미, 가지쭈꾸미. 아! 쪼사, 이번에 효과음 안 넣어도 되겠다. 내가 악악거려서. <laughs> 넌 어떻게 하는데? 어, 악. 아, 진짜 귀여워. 닭새우에 키링 같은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바로 보내줄게요. 악! 악. 와, 악 하니까 악이 나왔어요. 가시고요. 와, 와, 저 조그만 애가 쏜 먹물이 엄청 많다. 보여줘! 조조사 훈련병! 커피 마실 준비 됐습니까? <laughs> 아까 나와있던 우유의 정체는 바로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두둥. 딸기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 야, 삼 차는 루피다방이야. 주문하세요. 딸기 라떼 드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특별히 딸기 많은 걸로 골라봤어요. 짠! 그 와중에 잡으셨어요? <laughs> 쭈꾸미입니까? 아, 귀여워. 아! 어, 갑오징어인가? 와, 갑오징어다. 직결에 갑오징어 나왔어요. 보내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바로 방생해줬습니다. 한참 낚시하고 뒤돌아봤는데 글쎄 아메리카노 한 잔이 남았네요. 공바 마실? <laughs> 호로록. 음, 좋다 좋아. <laughs> 이제 입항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아니, 또 먹을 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배는 한 이 킬로그램 찌워가지고 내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급기야 거절하는 사람이 생겼다. <laughs> 제 옆조사님 안 먹는데요. Thank you, 나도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진짜 사 차가 나왔어요. 어, 오, 바로 잡혔습니다. 아! 올라옵니다. 아! 또 무지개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세 시 반 정도 됐고요. 네 시에 입항하신대요. 그래서 낚시 계속 하다가 정리해 볼 건데 오늘 제 개인적인 이 악바리 애기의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사 등! 짜란! 무지개 컬러입니다. 얘도 해 뜨고 나니까 직결의 반응이 엄청 좋았어요. 쭈꾸미 얘도 한참 잡았습니다. 삼 등!
짠! 몸통은 핑크, 머리는 옐로우인 컬러였어요. 얘는 새벽부터 해 뜰 때까지 쪼사가 계속 썼는데 꾸준히 계속 반응이 좋았습니다. 얘도 갑오징어도 타고 쭈꾸미도 잘 탔어요. 이 등! 곱등이를 닮은 닭새우입니다. 와, 얘는 진짜 무늬가 좋아요. 얘는 제가 가지줄에다가 계속 썼는데 갑오징어가 엄청 잘 타요. 근데 갑오징어가 지금 이쪽이 다 사이즈가 작아서 다 방생했거든요. 갑오징어 본격적인 시즌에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대망의 일 등! 쪼사가 여기 합성해주겠지? 지금은 전부 다 날려서 쓰지 못하는 갯강구 에이제이입니다. 얘는 제가 만약에 더 많이 있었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얘만 썼을 것 같아요. 가지고 있던 거를 밑걸리면서 전부 다 날려가지고 중간에 다른 걸로 바꿨을 기회가 생겼는데 어쨌든 물색이 안 좋든 좋든 간에 꾸준히 반응 좋은 컬러였습니다. 내가 쭈꾸미를 타겟으로 한다? 무지개가 최고입니다. 쭈꾸미, 갑오징어 둘 다 노린다? 그러면 요거, 갑오징어 잡을 거다? 이러면 닭새우랑 에이제이가 좋았어요. 오, 말하는 동안에도 바로 입질이 와요. 갑오징어 나왔는데 바로 방생해줄게요. 응, 응. 그리고 제가 이번에 촬영하면서 이 악바리 에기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한 거는 또 가격인데요. 요즘 에기가 진짜 많이 비싸졌는데 이렇게 다리도 달려있고 tinsel도 보시면 tinsel도 반짝반짝 하거든요. tinsel도 달려있고 물에 내려보면 수평도 잘 맞고 수평이 잘 맞으니까 갑오징어도 잘 타는 거겠지만 어쨌든 이런 하이브리드 에기가 삼천 원대밖에 안 해서 저는 그거에 약간 충격받았어요. 제가 요거 구독자 이벤트 하려고 되게 많이 챙겨놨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꼭 참여하고 가세요. 그럼 저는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보고 입항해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악! 오늘 낚시 끝! 입항하겠습니다. 입항했습니다. <laughs>